처음 쇼컷 했는데 너무 귀여운걸 후후. 아주 마음에 들어. 오, 머리 했네. 아주 잘생겼는데. 뭐? 귀여운 게 아니라 잘생겼다고?
에구, 너무 속상해하지 말아요. 여자맘 잘하는 저와 함께 숨어있는 여성미를 찾아볼까요?
얼굴에서 주로 무엇이 남자 인상처럼 보이게 하는 건가요?
우선은 어떤 얼굴이 남자 얼굴에 가깝고 어떤 얼굴이 여자 얼굴에 가까운지를 생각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남자분은 우선 눈썹뼈가 굉장히 높고 돌출돼 있고요. 미간도 굉장히 높은 편이에요. 여기에다가 직선의 긴 코와 긴 눈, 그리고 턱끝이 약간 사각으로 끝나는 모양이 특징적이라고 할 수 있죠. 반면 여성적인 얼굴의 특징은 동그랗고 환한 느낌이에요. 이마가 조금 동그랗고 눈썹뼈는 낮으면서 앞광대에 살짝 볼륨 있고 측면 라인이 굴곡이 없이 매끈하게 곡선으로 흘러가는 게 좋아요. 코 같은 경우도 코끝에서 비주까지도 살짝 곡선이 있는, 모든 곳에 곡선이 좀 존재하는 게 특징이고요. 박보영 씨, 오연서 씨, 송혜교 씨 다 이런 경우에 부합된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여성스러움을 더하는데 가장 좋은 성형수술은 무엇인가요?
가장 흔하게 제일 쉽게 접근하시는 게 바로 얼굴 지방이식이에요. 얼굴에 굴곡이 많으면 강한 느낌이 들고 남성적인 느낌이 드시기가 쉬워요. 일례로 삼십, 사십 대 혹은 사십, 오십 대 분들이 예전보다 얼굴에 살이 빠지면서 얼굴이 강해 보인다 라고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럴 때 적절한 양의 지방을 채워줘서 라인을 부드럽게 만들어 드린다면 훨씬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드실 수 있으세요. 그런데 남자상이다 라고 하는 가장 흔한 부위는 사실 코예요. 원래 미간이 높고 코가 기신 분이라면 미간을 낮추는 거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코끝을 약간 회전시켜서 짧게 해주면서 높게 해주는 방식으로 곡선을 만들어 드리면 조금 더 여성스러운 느낌이 드실 수 있고, 반면 코 수술을 하고 나서 남상이 되셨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매부리 코를 하고 실리콘을 덮으신 분들이에요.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과감하게 보형물을 빼버리시고 진피 같은 무보형물 코 성형을 통해서 콧대 라인은 굴곡을 줄이는 정도로만, 그리고 코끝은 가능한 짧게 오똑하게 세워드리는 쪽으로 해드리면 훨씬 더 귀엽고 여성적인 느낌이 드실 수 있어요. 눈썹뼈는 매끈하게 갈기가 힘들 뿐만 아니라 신경 손상의 가능성이 굉장히 커요. 오히려 이마에 지방 이식을 한다거나 혹은 이마 거상을 해서 눈썹뼈는 낮아지고 이마는 살짝 채워지고 눈은 더 커 보이는 일석삼조의 효과가 생길 수 있습니다. 눈의 경우는 쌍꺼풀이 있느냐 없느냐는 사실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여성적인 눈매의 가장 큰 특징은 동그란 눈이에요. 상하를 늘리는 눈매 교정, 그리고 좌우가 좀 짧으시다면 조금 더 트임으로 좀 동그랗게 만들어 드리면 훨씬 더 여성적인 느낌이 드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이마 지방이식이라든가 코 성형 그리고 눈 성형을 통해서 전반적으로 동그란 곡선 라인을 만들어 드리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엄마를 닮아야 예쁘다는 말 진짜예요?
사실 환자분들 중에서 그런 말씀 많이 하세요. 저는 엄마를 닮아야 되는데 아빠를 닮아서 이렇게 됐어요. 저는 아빠를 닮아야 되는데 엄마를 닮아서 이렇게 됐어요. 엄마, 아빠 중에서 어느 쪽을 닮는 게 좋은 건지는 뭐라고 말하기는 힘든데요. 중요한 거는 엄마를 닮았나 아빠를 닮았나가 아니라 누구를 닮든 간에 여성적으로 닮았는가 남성적으로 닮았는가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자 성형외과 선생님이 생각하시는 여성스러움은 무엇인가요?
이 부분은 제가 꼭 말씀드리고 싶었던 부분이에요. 이 여성스럽다, 남성스럽다는 그냥 형용사라고 생각합니다. 여성스럽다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부드럽고 동그랗고 약간 귀여운 느낌을 주로 하는 반면에 남성적이라는 느낌은 강하고 직선적인 느낌을 말씀하신다고 보면 돼요. 여자가 여성스러워야 되는 거 아니고요. 남자가 남자다워야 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본인이 원하는 이미지가 뭘지, 내가 강한 이미지를 원하는지 아니면 부드러운 이미지를 원하는지에 따라서 잘 생각해 보시고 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단 본인이 생각하기에 스스로 너무 남자 같다, 여자 같다라는 느낌 드시는 분들은 상담 오시면 중요한 매력 포인트가 어디신지 잘 체크해보고 그 부분이 더 매력적으로 보이실 수 있게 도와드릴게요.